소년에 대한 구속영장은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발부하지 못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발부하지 마 이게 아니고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발부 자체를 해선 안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부득이한 경우가 뭐냐에 대해서 법문에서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형사법원에서 인정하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성년자인 자녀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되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성년자들의 중범죄가 굉장히 사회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미성년자들의 범죄가 비교적 중하다 하더라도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요즘에는 워낙 이런 것들이 화두가 되다 보니까 미성년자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특히나 일반 성인에 대한 구속영장과 달리 미성년자에 대한 구속영장의 경우에는 보통 이제 미성년인 자녀들이 부모님께 자신에 대해서 어떤 혐의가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혼날까봐 말씀드리지 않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사건이 진행되는 줄도 몰랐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다라고 얘기를 듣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굉장히 갈팡질팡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성년자인 자녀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경우 어떻게 사건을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넘어서서 그 이후의 형사처벌이라든가 어떤 소년보호 처분까지 염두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년범 미성년자에 대해 구속영장이 청구된 경우 이거를 당연히 방어를 해야 됩니다. 아니, 구속영장이니까 당연히 방어해야지, 불구속 상태로 수사받는 게 좋잖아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성인과 비교해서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불구속 상태로 조사를 받는 게 유리한 경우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수사 이후에 이루어질 검사의 처분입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사건을 살펴보고 이거는 형사처벌까지는 아니야, 그냥 소년보호사건으로 처리하는 게 좋다라고 하면은 소년부 송치라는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검사가 살펴봤을 때 이거는 소년보호처분으로 끝낼 게 아니라 일반 성인과 똑같이 형사재판에 넘겨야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구공판이라는 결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소년보호사건으로 처리가 되면은 장기 소년원 송치가 돼도 최대 이 년입니다. 그런데 일반 구공판이 돼서 형사사건으로 넘어가게 된다고 한다면 법정형에 따른 처벌을 받기 때문에 뭐 오 년, 칠 년, 십 년 그 이상의 아주 중한 처벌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구속이 되면요, 소년보호 처분으로 끝나지 않고 구공판 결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구속이 된다, 불구속이 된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효과가 어디까지 이루어지냐, 검사가 최종적으로 어떤 결정을 하느냐까지 미치고, 그리고 그 결정은 법원에서 나올 형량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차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년범에 대해서, 미성년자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경우에는 당연히 방어를 해야 되는데, 확실한 방어 방법은 뭐냐, 바로 소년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 소년법 제오십오 조 제일 항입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소년에 대한 구속영장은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발부하지 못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발부하지 마 이게 아니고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발부 자체를 해선 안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부득이한 경우가 뭐냐에 대해서 법문에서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형사법원에서 인정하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부득이한 경우는 뭐냐면요, 증거 인멸 또는 도주의 가능성이 극도로 높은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에도 증거인멸 가능성이 있다 혹은 도주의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구속해야지 라고 하는데, 미성년자의 경우에는요, 단순하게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만으로는 불가능하고 거기에 더 넘어서서 그런 가능성이 극도로 높아서 조만간 현실화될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할 때 구속영장을 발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피해자에 대한 위해 우려가 굉장히 높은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서로 간에 아는 사이거나 같은 지역에 있거나 가해자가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모두 알아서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리고 실제로 구속영장이 청구되기 전에 가해자가 피해자에 대해서 위협이라든가 협박 이런 것들을 가한 사례가 있다고 한다면 가해자의 피해자에 대한 위해 우려가 매우 높고 현실화되었다라고 봐서 구속영장이 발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같은 범죄라 하더라도 동일한 가해자가 같은 피해자에 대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범죄를 저질러 와서 이런 어떤 그 처벌 가능성이라든가 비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요, 여러 건의 범죄를 저질러서, 그러니까 한 명의 미성년자가 여러 개의 범죄를 저질러서 교화가 불가능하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게 있냐면요, 어딘가에 가가지고 남의 물건을 훔쳤습니다. 한 번 훔친 경우, 두 번 훔친 경우, 세 번 훔친 경우, 여러 차례 훔쳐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소년보호사건으로 송치가 되고 종결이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은 상습절도로 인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실제 구속이 되고 일반 형사처벌을 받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지만 다섯 번째 뭐냐, 피의자가 열여덟 살인 경우입니다. 어, 우리나라 그 소년법에서 규정하는 게 만 십구 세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만 십팔 세까지는 여전히 미성년자고 소년법에서 규정하는 소년입니다. 그런데 소년보호 처분을 할 거냐 아니면 일반 형사재판을 할 거냐는 그 사람이 실제 범죄를 저지른 나이가 언제냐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할 때 그 사람의 나이가 몇 살이냐라는 걸 기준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은 열여덟 살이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흘러서 불과 육 개월 뒤, 일 년 뒤면은 내가 만 십구 세가 된다. 그러면 형사 절차에서 나는 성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지금 저 소년범입니다, 저 이거 소년보호 처분을 해주세요 라고 해도 일반 형사 절차에 넘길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성년자에 대한 구속영장의 경우에는요, 대부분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방어 논리는 다른 데 있지 않고 소년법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소년법에서 말하고 있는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영장을 발부하지 못한다, 구속하지 못한다 라고 되어 있는 그 법문을 기초로 해가지고 요 사건, 우리 아이의 사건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한 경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라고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구속영장이 발부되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많은 변호사님들이 구속적부심을 신청합시다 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속적부심을 신청하게 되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아니 범죄를 저질러 놓고 구속적부심을 신청을 해? 이거 아직 반성하지 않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속이 된 다음에 끝이 아니고 그런 이후에 검사가 뭘 결정하죠? 소년보호처분으로 끝내는 게 좋은가? 아니면 일반 형사 절차에 붙이는 게 나은가? 이 둘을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인의 경우에는요, 구속되면 끝입니다. 구속됐습니다. 형사재판에 넘겨집니다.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끝! 그러니까 내가 수사기관에 대해서 어떤 처분, 좀 더 완화된 처분을 받을 거를 기대할 필요가 없으니 구속 절차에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구속적부심을 신청하면 되지만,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구속되고 끝 이게 아니라 구속된 다음에도 얼마든지 소년보호처분으로 사건이 종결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내가 이 사건에 있어서 구속적부심을 신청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검사와의 면담을 통해서 우리 미성년자인 자녀가 얼마나 변화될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얘기해서 소년보호처분으로 사건을 종결할 수 있는지 그런 가능성을 점쳐봐야 될 거고요. 사실 이런 절차에 필요한 게 변호인의 조력입니다. 변호사가 담당 검사와 면담을 통해 가지고 이게 이제 소년보호 사건으로 종결될 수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그런 의사를 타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